통해서 왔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좀 대화풍이네요.
네.
마키아벨리, 당신이 죽고 난 뒤에 발생한 정치적 사건들 중에서 당신의 교리에 가장 부합한 사건은 무엇인가요?
네. 오우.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가르침, 당신의 가르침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사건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나는 여러분들에게 그 질문에 노래로 답하고 싶어요.
아, 네. 노래로?
내가 직접 부르겠다는 건 아니고 그 노래 영상을 틀어주겠다는 거예요.
아, 아, 네.
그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핵심 내용이 정말 역사상 가장 선명하게 드러났던 사건은 프랑스 혁명입니다. 1789년입니다. 여러분, 지금 군주제를 사용하는 나라가 있나요?
사실상
북한.
아, 북한 군주제네요. 네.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아직 군주가 있어요. 그죠? 영국, 일본 있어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군주론은 거의 폐지가 되었어요. 그죠? 시민혁명이 일어났어요. 프랑스 혁명의 정신이 뭡니까? 1789년에 프랑스 혁명의 정신이 뭐죠? 우리가 군주다. 자, 그 점에서 그 질문에 대한 가장 정확한 답은 노래로 답하는 것이죠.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ing the song of angry men? It is the music of a people who will not be slaves again. When the beating of your heart echoes the beating of the drums, there is a life about to start when tomorrow comes.
새 아침이 옵니다. 어떻게 새 아침이 오나요? 민중들이 함께 모여서 노래를 부른 거죠. Do you hear the people sing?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핵심은 우리 모두가 군주라는 것입니다. 공화정의 정신이죠. 우리가 군주입니다. 우리가 새날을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바로 그 사건이 마키아벨리가 꿈꾸던 그 새날 새 아침이 아니었을까.
다채로운 즐거움 JTBC.